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진짜 진짜 오랜만에 짠! What's in my bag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정말 잘 가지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보기만 해도 보부상 스멜이 나지 않나요? 이렇게 보부상 스타일로 What's in my ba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좀 가까이 해서 이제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이 가방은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 아시죠? 오르 브랜드입니다. orr에서 나온 볼링백이고 사이즈는 미디엄, 컬러는 light taupe입니다. 원래 제가 이거 사기 전에 <laughs> 똑같은 거 블랙으로 있었어요. 이렇게. 제가 이 가방을 너무너무 잘 들고 다녀서 other 컬러로 하나 더 구매를 했지 뭐예요. 둘 다 쉐입이라던가 컬러라던가 다 무난무난해서 어떤 착장에 입어도 잘 어울리거든요. 진짜 막 엄청 제가 힙하게 막 컬러풀하게 입지 않는 한 진짜 웬만하면 기본 착장에 너무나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너무 좋은 가방입니다. 또 이게 보시다시피 참 가죽이 좋아요. <laughs> 천연 소 가죽이거든요. 그래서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한데 이 정도 퀄리티의 가죽 가방이면 저는 충분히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 가죽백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한눈에 봐도 딱 퀄리티에서 차이가 느껴질 정도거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삼십 대에 들어서니까 같은 가죽 가방이라도 좀 질 좋은 가방을 오래오래 쓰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냥 디자인 이쁜 가죽 가방 한 두세 개 사느니 정말 퀄리티 좋은 이런 가죽 가방을 하나 제대로 마련하고 싶은 느낌? 그 느낌이에요. 똘똘한 한 채 마련하고 싶은 느낌 있잖아요. 저도 나이가 서른이니까 이런 걸 좀 따지게 되더라고요. 가죽은 이렇게 만져보면 진짜 부드럽거든요. 엄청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근데 이 쉐입이 탄탄해서 무너지거나 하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볼링백이다 보니까 면적 자체가 되게 넓잖아요. 그래서 소재가 주는 그 소재 자체만의 고급스러움을 좀 드러내기 가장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M 사이즈로 구매를 했다고 했는데 제가 매장에서 라지 사이즈를 한번 들어봤거든요.
어, 진짜 뭔가 가방만 보이는 느낌인 거예요. 제가 키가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닌데 진짜 그 가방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데일리로는 딱 좋은 사이즈거든요. 안 들어가는 거 없고 이것저것 다 들어가면서 과하지 않고, 그래서 이 사이즈가 가장 적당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라지 사이즈를 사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후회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다는 거. <laughs> 이제 이 가방 속 아이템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짠! 지갑입니다. 도쿄에서 디올 매장 가서 직접 구매한 지갑입니다. 근데 요즘 괜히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게 뭐냐면 환율이 살짝 올라갔잖아요, 여러분. 환율이 오르기 직전에 가서 그런지 뭔가 너무 너무 잘 사온 느낌인 거야. 뭔가 돈을 벌어온 느낌인 거야. 그래서 요즘 뭔가 환율이 오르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환율 팔백삼십 원대에 가서 구매를 한 건데 대략 육십만 원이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근데 지금 한국 가격으로는 칠십이만 원이니까 좀 <laughs> 뿌듯한 거 있죠? 디자인은 요 앞에 이렇게 씨디 로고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자카드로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카드 지갑 공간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슬롯이 하나밖에 없어. 그냥 카드만 통짜로 넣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정말 다행인 부분인데요. 어, 이렇게 지퍼라도 있어서 제가 늘 가지고 다니는 현금을 넣을 수 있습니다. 색깔은 라이트한 그레이거든요. 엄청 밝은 그레이여서 이게 되게 뭔가 청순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이 둘 다 느껴지는 그런 지갑인 것 같아요. 제가 또 한번 오래오래 잘 써보겠습니다. 다음은요, 짠! 요거는 오르 선글라스입니다. 또 제가 오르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바로 이렇게 생긴 선글라스예요. 제가 오늘 반묶음을 해서 조금 약간 안 어울리는 느낌도 있네. 저는 선글라스를 보통 쌩얼일 때 쓰거든요. 뭐 화장이 된 상태에서 선글라스 끼면은 선글라스에 묻기도 하고 또 다시 벗으면 여기가 이렇게 지워져 있고 막 이런 거를 관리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화장한 날은 선글라스 잘 안 끼고 쌩얼인 날 선글라스를 잘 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 매장에서 구매를 할 때도 맨 얼굴로 대보고 이게 어울리면 그때 사거든요. 네, 아무튼 제 얼굴형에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중안부가 좀 긴 얼굴형이거든요. 그런데도 좀 잘 어울리고 또 여기가 엄청 각지거나 이런 게 없어서 요즘 트렌드랑도 잘 맞는 것 같아요. 또 가을 되면 햇살이 더 따가워지는 거 아시죠? 이제 가을 앞두고 선글라스를 좀 고민하고 계신 분들 있다면 여기 오르 브랜드의 선글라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셀린 귀걸이입니다. 그냥 저는 귀걸이나 액세서리를 그냥 가지고 다니거든요. 왜냐면 제가 쓰는 게 좀 한정되어 있기도 하고 집에서 나갈 때 맨날 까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방에 파우치에 넣어 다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귀걸이. <laughs> 링 귀걸이고 요 안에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요런 느낌입니다. 엄청 심플한데 되게 눈에는 잘 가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막 좀 드레시하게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흰 티에 청바지 입었을 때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링 귀걸이가 주는 그런 청순함이랄까? 그런 게 있어서 만능이에요. 이거 저 요즘 완전 매일 착용하잖아요. 맨날 제가 외출할 때마다 이렇게 액세서리 하는 걸 까먹어가지고 그냥 <laughs> 파우치에 넣고 다닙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냥 파우치에서 귀걸이를 꺼내버렸네? 파우치는 안 보여드리고 짠! <laughs> 제가 들고 다니는 파우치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요거부터 보여드리면 이거는 프리츠 한센 로고가 있는 파우치예요. 어, 프리츠 한센 전시를 갔을 때 굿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한 이거를 쓴 지 이 년 가까이 되는데 여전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허술해 보이잖아요? 근데 찢어지거나 한 적도 한 번도 없고 제가 진짜 막 쓰는데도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색상도 블랙이어서 때 타는 것도 잘 안 보이고 <laughs> 해서 너무 잘 쓰고 있는 파우치입니다. 이 안에는 제가 화장품 가지고 다녀요. 쿠션은 파넬 시카마누 세럼인 매트 쿠션 요거예요. 근데 저는 원래도 밖에서 수정 화장을 막 많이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요런 부분 무너지는 데 있잖아요. 거기 이제 모공을 살짝 메워주는 용도, 그리고 입가 좀 지워지거나 뽀송하면서도 정말 라이트하게 딱 발리는 그 정도의 수정 화장용 쿠션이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게 딱 그 안성맞춤이었어요. 엄청 에어리하거든요. 그래서 수정 화장용으로 딱 좋아요. 근데 얘가 되게 시원해요. 엄청 시원하게 올라오거든요. 여름에 쓰기 되게 좋은 쿠션입니다. 너무 건조한 피부인 분들한테는 비추하는데 그냥 내가 수정용으로 살짝 뽀송하게 피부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라면 진짜 추천해요. 그리고 립은 요즘에 요거를 좀 들고 다니고 있는데 얘는 스파이시 누드 밤 삼공오 카시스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laughs> 진짜 얼마나 오래 썼는지 보이시죠?
진짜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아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단종됐나 봐. 안 보여. 파는 데를 못 찾겠어요. 요즘에 정말 아껴 쓰고 있어요, 여러분. 어, 되게 건강한 느낌으로 발색이 되거든요. 너무 글로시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되게 헬시한 입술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쌩얼일 때 진짜 딱 정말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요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레드 계열인데 핑크빛이 좀 강한? 그래서 저 같은 여름 쿨 톤이신 분들, 봄 웜 톤이신 분들에게 완전 강추하는 컬러입니다. 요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비올의 선 미스트입니다. 밖에 나가면 진짜 수시로 그냥 뿌려줘요. 향도 너무 좋고 시원하면서 선크림 역할까지 다 해주니까 이만한 게 또 없더라고요. 국내 브랜드에서도 좀 많이 출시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로우어스의 리커버 테라피 헤어 부스터 세럼입니다. 이거는 제가 왜 갖고 다니냐, 이거를 하루에 두 번 이상 발라줘야 되거든요. 그 머리가 좀 빈 부분에. 제가 보시면 여기가 비어 있어요. 여기는 안 비었거든요. 여기에 비해 여기가 너무 빈 거예요. 씻고 나서만 바르기에는 자주 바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밖에서 생각날 때마다 수정 화장할 때마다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엄청 뭐 찐덕거리거나 기름지거나 하는 게 없어서 그냥 밖에서도 수시로 발라주기 좋아요. 저의 탈모 관리용 제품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파우치에 꼭 넣고 다니려고 하는 아이템이에요. <laughs> 이거는요, 이것도 제가 일본에서 구매해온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파우치에서 꺼내는데 누가 안 어울리게 뭐 하는 거야? 이러는 <laughs> 거예요. 저도 제가 이런 키티랑 참 어울리지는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너무 귀여운 거야. 그렇게 안 어울리나요, 저랑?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 거울 진짜 면적이 넓어서 괜찮거든요, 쓰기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빛도 있단 말이야. 근데 진짜 빛은 성능은 진짜 없다고 보면 돼요. 이 빛의 역할을 거의 못해. 근데 아무튼 요거는 그냥 제가 귀여워서 샀고요. 거울 보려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제 핸드폰 케이스까지 키티예요. 너무 귀여운 걸 어떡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지금 여름이라서 이렇게 서핑하고 있는 태닝한 키티 모양이 있는 그런 아이폰 케이스거든요. 안 어울린다는 얘기 너무 많이 듣고 있지만 제가 볼 때마다 기분이 좋기 때문에 안 쓸 수가 없어요. 이 파우치는요, 제가 테무에서 산 거예요. 다들 테무깡 테무깡 하는데 저도 진짜 좀 뒤늦게 정말 최근에 테무에서 이거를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냥 제가 생각했던 그 퀄리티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네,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 파우치의 역할은 제대로 잘 하거든요. 이 안에는 제가 저번에도 소개해드렸던 푸른주스, 일일 푸른주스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 꼭 들고 다니고요. 콤부차, 제가 콤부차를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맛이 진짜 다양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임산부다 보니까 카페인이 영인 게 있더라고요. 이게 스트로베리 키위인데 이 맛은 카페인이 영이었어요. 당분도 영이어서 항상 부담 없이 잘 먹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이거는 손수건이에요. 이것도 일본에서 구매한 아이템이죠. 제가 일본에서 은근히 괜찮은 아이템들 잘 사온 것 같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일본 가시면 손수건 많이들 사오시잖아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그거를 제일 많이 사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조금 타올 느낌이 나는 폴로 손수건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어떻게 잘 쓰고 있냐, 밖에 나갔을 때 손 씻었을 때 휴지 말고 여기에 닦으면 좋더라고요. 그거랑 피크닉 갔을 때 햇살이 이렇게 뜨겁잖아요. 그때 그냥 이렇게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쓰기 딱 좋더라고요. 얼굴이 딱 가려지기 좋은 사이즈여서 그때 잘 쓰고 있고요. 아마 이제 제가 출산하고 나면은 그냥 애기 데리고 다니면서 다용도로 쓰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에도 잘 쓰고 앞으로도 더 잘 쓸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짠! 이렇게 제 아이템들을 좀 소개를 해봤는데요. 뭐, 뭐 엄청 특별하거나 그런 거는 없지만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매일매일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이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